언제나 필승! 네, 필승입니다. 반갑습니다. 필승입니다. 자, 이번에 분석해드릴 기업은 HSD 엔진입니다. 일단 HSD 엔진에 대해서는 좀 공개적으로 분석할 생각은 많이 없었어요. 그런데 오늘 이제 우리 좋은 마음 기본백의 멤버분 중에 한 분이 HSD 엔진에 대해서 좀 궁금해하셔서 제가 좀 갑작스럽게 <laughs> 좀 급하게 영상을 좀 찍어드리고자 합니다. 저는 HSD 엔진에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예, 투자 중이고 현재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따라서 제 모든 영상은 이제 매수, 매도, 추천 리딩 절대 아닌 거 다들 알고 계시죠? 예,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HSD 엔진의 그런 실적은 상당히 안 좋죠. 예, 상당히 안 좋습니다. 다만 이런 수주산업, 수주기업들의 특성을 잘 파악할 수 있어야 돼요. 이런 기업들의 진짜 피크는 실적이 제일 잘 나올 때 주가는 고점을 찍을 확률이 높습니다. 그러니까 PER라던가 PBR 혹은 ROE 이런 모든 지표들이 좋게 나올 때, 그에 반해서 굉장히 시가총액이 저평가되었다고 생각되었을 때가 가장 위험한 구간 중에 하나예요. cyclical 산업들의 특징입니다. 다만 그렇다면 이러한 수주산업들의 혹은 수주기업들의 그런 투자를 할 때에는 이 실적뿐만 아니라 무엇을 더 봐야 되는지를 봐야 되는데, 바로 수주잔고예요. 수주잔고. 그러니까 수주잔고가 증가할수록 미래의 실적이 좋아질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지기 때문에 주가는 그에 선반영해서 움직이는 경우가 있습니다. 따라서 실적이 안 좋은데 수주잔고가 올라올 때에는 점차 주목할 필요가 있다. 특히나 그 산업에서의 핵심적인 역할을 하고 있다거나 혹은 그 산업 자체가 turnaround 할 때에는 더욱더 주목할 필요가 있겠죠. 이 두 가지 모두, 그러니까 그 산업 내에서의 핵심적인 역할과 그리고 그 산업 자체의 turnaround, 이 두 가지 전부가 HSD 엔진에는 속해 있습니다. 따라서 저는 주목을 하고 있었던 곳이고 투자를 하고 있고 수익을 내고 있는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참고로 오늘 새벽이죠. 오늘 새벽에 우리 멤버분 중에 한 분이 좀 질문을 하셨어요. 이 테이퍼링과 금리 인상에 대해서 굉장히 좀 걱정을 하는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좀 답변을 드렸는데 좀 이런 내용이에요. 네. 새벽에 이제 온 쪽지이고, 필승님 안녕하세요. 시장에 대한 의구심이 들어 한 가지 여쭙고 싶습니다. 최근 연준에서 테이퍼링을 연내에 시행할 것이지만 기준금리는 손대지 않겠다고 얘기하면서 시장이 일단락되어지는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너무 1차원적인 생각일지는 모르겠으나 아무튼 핵심은 현 시장은 막대한 유동성 공급으로 올라온 시장이지 않습니까? 그럼 여기에서 테이퍼링을 시행하게 되면 금리 인상은 보류한다고 하여도 꽤나 큰 돈들이 채권 등으로 이런 식으로 좀 질문을 남겨주셨고, 답변을 좀 해드렸어요. 실시간으로 답변해드렸고 이런 식으로 질문을 다 하셨습니다. 자, 기준금리 인상은 어떤가요, 필승님? 제가 잘 몰라서 그러는데 기준금리 상승이라는 거는 결국 돈을 회수하겠다는 뜻 아닌가요? 네, 이런 식으로 질문을 해주셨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조언 감사합니다. 오늘 미국장 휴장인데 늦게까지 깨어 계시네요. 네, 오전 1시 14분이죠.
저 같은 경우는 매일 한 4시간 정도, 적게 잘 때는 2시간, 많게 잘 때는 한 5시간 이 정도로 좀 자고 있기 때문에 사실 새벽 1시에는 보통 깨어 있어요. 그래서 우리 좋은마 기분나게 멤버분들은 시간에 구애받는다거나 그런 것들은 딱히 신경 쓰실 필요가 없고, 좀 궁금한 내용이 있으면 이런 식으로 쪽지 남겨주시면 제가 상담해드릴 수 있는 내용은 상담을 좀 질문에 대한 답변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예, 알고 싶은 것들이 많습니다. 존경스럽습니다. 건강도 꼭 챙기면서 하세요. 오늘 조언 감사했습니다. 요즘 생각이 많았는데 덕분에 편히 잘 수 있을 것 같아요. 좋은 저녁 되세요, 필승님. <laughs> 이렇게 남겨주셨습니다. 이런 식으로 우리 멤버분들은 질문을 좀 하고 계시면 충분히 하실 수 있어요. 네, 편하게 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지금 수주잔고가 작년 대비해서 지금은 상반기 기준입니다. 상반기까지 수주잔고가 나왔는데 작년 대비해서 오히려 더 뛰어넘었어요. 오히려 올해 상반기에 작년보다 더 많은 수주를 했습니다. 작년 한 해 동안 대략 한 6천억 정도의 수주잔고가 있었는데 올해 상반기까지 이미 6천억을 넘어섰어요. 지금 보시면 작년에 실적도 수주가 좀 올라오는 과정에서 꽤나 좋아졌기 때문에 저는 이러한 과정을 늦어도 내년부터는 다시 한번 더 보여줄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일단 수주가 되고 납품이 될 때까지는 1년 반 정도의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늦어도 내년 하반기부터는 지금의 이런 수주 실적이 반영될 것이라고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좋아질 것이라고 보고 있고, 현재 총 수주 잔고는 1.2조 원이 넘어요. 1조 2천억이 넘습니다. 매출액 대비해서도 거의 2배, 매출액의 컨센서스 대비해서 2배 정도의 수주 잔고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안정적인 그런 사업 비즈니스를 하고 있다. 보통 1조 원 정도면 이 HSD 엔진의 그런 캐파 증설이 없다는 가정하에 보통 1년 반 정도, 1년 반 정도의 그런 1.5년 정도의 수주 잔고이기 때문에 상당히 좀 매력적인 그리고 상당히 안정적인 그런 사업 구조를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따라서 저는 HSD 엔진에 대한 그런 우려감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모르는 건 아니에요. 일단 실적에 대한 기대감이 완전히 꺾여 있는 상황이고요. 그 두 번째로 현대중공업과 대우조선해양이 합병한다는 이슈 때문에 굉장히 좀 우려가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다만 저는 여기에 대해서는 사실 저도 우려를 많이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HSD 엔진에 오랫동안 투자를 하지 않았던 것이고, 제가 필승 라이브 때도 말씀을 드려왔지만 이 HSD 엔진에 대한 그런 리스크를 꾸준히 말씀드려왔습니다. 다만 그럼에도 제가 최근부터 다시금 투자를 진행한 이유 중에 하나가 합병이 안 될 것 같아요. <laughs> 일단 합병이 안 될 것 같고, 그리고 두 번째로 중국 진출이 상당히 뛰어납니다. 지금 보시면 매출 비중 대비해서 불과 한 4년 전, 4년 전까지만, 5년 전, 4년 전까지만 하더라도 중국 매출이 10%밖에 안 됐어요. 그러니까 최근에 이게 15%까지 올라왔습니다. 그만큼 중국 비중에서도 상당히 좀 높아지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이고, 참고로 중국 조선업도 상당히 좋아요. 한국 조선업만 좋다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전 세계에 이런 조선업을 주름잡고 있는 국가가 한국과 중국이고, 한국이 훨씬 더 월등한 기술력과 그런 월등한 신뢰감을 가지고 있다고 할지언정 중국의 조선업도 절대 무시해서는 안 됩니다. 자, 보시면 중국 선박공업이라고 중국의 대표 조선사이고 시가총액이 무려 20조입니다. 20조. 이번에 현대중공업이 IPO를 하죠. 공모가 기준으로 했을 때 시가총액이 대략 5.3조 원이에요. 5조 3천억입니다. 월등한 차이가 나고 있죠. 그만큼 이 중국 조선업도 상당히 상황이 좋은 그런 시기를 보내고 있는 것이고, 주가도 최근에 아주 가파르게 오르고 있죠. 거의 100%를 불과 이제 한 50일도 안 돼서 이렇게 오르고 있는 것인데, 이런 것을 보더라도 이 중국의 조선업이 좋아지면 좋아질수록 역시나 HSD 엔진에서도 꽤나 큰 수혜가 될 수밖에 없다. 왜냐하면 중국 기업들도, 중국 조선기업들도 중국 자체적인 중국의 엔진 기업들을 믿지 않아요. 수주를 보통 대한민국 기업으로부터 수주를 받습니다. 그래서 현재 DF 기술이라고 하죠. DF 엔진이라고 하는데 이중연료 엔진이에요. 그러니까 이 기름과 그리고 천연가스를 동시에 사용할 수 있는 이중연료 엔진을 개발한 기업이 전 세계에 딱 두 군데 정도밖에 안 됩니다. HS 엔진과 현대중공업의 자회사, 이제 현대엔진그룹이 있는 것인데, 이 두 개 기업밖에 안 되는 상황에서 중국의 매출 비중이 올라온다는 것 자체가 이쪽에 대한 리스크를 거의 줄여주고 있는 거예요. 참고로 현대중공업과 대우조선해양이 이제 합병이 될 가능성도 점차 낮아지고 있다라고 이제 저는 보고 있고요. 설사 합병이 된다 하더라도 중국의 매출 비중이 올라오고 있는 상황에서 그 피해액이 생각보다는 크지 않을 수 있겠다. 따라서 지금의 주가는 그런 우려감을 다 반영하고 있는 주가라고 보고 있고, 무엇보다 전환사채가 이제 6월에 전환사채가 발행이 되면서 이런 식의 주가 하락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참고로 전환사채 같은 경우에도 제가 이제 필승 강의 때 해드렸기 때문에 충분히 좀 이해를 하고 계실 거라고 보고 있어요. 그런데 주목할 점이 이 전환사채를 통해서 이제 대주주가 주식 전환을 이제 할 것이라고 예상이 되고 있고요. 특히 최근에 이제 대주주의 매도가 있었죠. 대주주의 매도가 있었는데 이걸 전환 자체를 다시금 주식으로 전환할 경우에는 결국에는 이 비중이 유지가 됩니다. 그래서 그런 것을 봤을 때에도 저는 이러한 우려감이 상당히 좀 펌핑이 되어 있다 이렇게 보고 있어요. 지금 보시면 대주주 비중이 33.5%인데 이게 매도를 통해서 다시금 하락했다가 다시금 이제 전환사채의 그런 주식 전환을 통해서 다시금 이제 올라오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여지고 있고, 그래서 저는 여전히 좀 이 HSD 엔진에 대한 우려가 조금은 과하게 좀 계상되어 있는 것이 아닌가. 특히나 이 선가, 그러니까 선가가 오르고 있는 만큼 엔진은 더 가파르게 오르고 있어요. 엔진은 4년 전, 5년 전에 비해서 무려 150% 정도, 한 100%에서 150% 정도의 그런 가격 인상이 지금 진행이 되었습니다. 이미 진행이 되었고 앞으로도 진행이 될 것이라는 생각 속에서 특히 원자재의 가격 상승, 후판 가격의 상승, 철강 가격의 상승을 통해서 조선업종 전반적으로 좀 우려감이 있는데 엔진에서는 그렇게 많이 들어가지 않아요. 원재료가 많이 들어가고 있지 않기 때문에 비율로 따져도 조선업체 대비해서도 그렇게 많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따라서 그런 것을 봤을 때에는 좀 과하게 좀 우려가 있는 것이고, 기술적인 부분을 봤을 때 결국 조선업이 그리고 이중연료 시장이 점차 개화를 할수록 결국 HSD 엔진이 전 세계에서 top3 안에 top2 안에 드는 기업이기 때문에, 그리고 설계부터 생산, 판매, AS 모두 다 진행하는 거예요. 뭐 반도체처럼 설계 따로, 생산 따로 이런 것이 아니라 모두 다 진행을 하기 때문에 과연 이 조선 산업이 turnaround 하는 상황에서, 물론 제 지금 영상을 보고 있는 분들은 대부분 조선 산업이 turnaround 할 것이라고 예상하고 있기 때문에 본다는 가정을 깔고 있는 겁니다. 저는 조선 산업에 대해서 특히 현대미포조선을 위주로 해서 여러 번 분석해드렸기 때문에 이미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은 조선 산업의 turnaround를 예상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이렇게 영상을 찍어 드리는 거예요. 따라서 이 설계부터 AS까지 전부 다 할 뿐만 아니라 이 LNG선, 그리고 벌크선, 탱커선, 컨테이너선 전부 다 엔진을 총망라해서 하고 있는 그런 전 세계 2개 정도밖에 안 되는 그런 기업 중 하나이기 때문에 저는 좀 주목할 필요가 있다고 보고 있어요. 특히 이제 엔진, 하드웨어뿐만 아니라 이제 소프트웨어, 이제 플랫폼이라던가 소프트웨어를 옵션 사항으로 또 제공을 하고 있고요. 이미 2000 선박 이상의 그런 엔진에 이제 소프트웨어가 그런 삽입이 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만들어지고 있기 때문에 저는 이 추가적인 역시 실적에 대해서도 꽤나 기대를 하고 있는 그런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결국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가 동시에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지금까지와는 전혀 다른 이제 valuation의 re-rating이 이제 발생할 수도 있지 않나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물론 제 모든 영상은 이제 매수, 매도, 추천 리딩 절대 아닌 거 다들 알고 계시죠? 예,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으로도 좋은 영상, 좋은 기업 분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HSD 엔진에 대한 분석 해드렸고, 조선업에 대한 분석, 조선의 이중연료 엔진에 대한 분석을 해드렸습니다. 앞으로도 좋은 분석, 좋은 기업 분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필승이었습니다. 필승!